해야 돼.
첫 번째.
생각해 뭐야?
연습 겁나 많이 했잖아, 이씨. 방에서 맨날 성대모사 소리 들렸어, 씨. <laughs> 성대모사 소리 겁나 들렸단 말이야. 하려고 씹으면서 머리 돌아가면서 겁나 고민해.
아니, 빨리 힌트 하나 줘.
아니, 빨리 해.
뭐야?
시작해. 시작하고 맞추면 되지. 빨리 해.
그래, 맞출게.
해.
잠깐만, 나 생각 일단 정리 좀 해야 돼.
아, 빨리 하라고. 아, 뭘 정리해.
아, 대사 정리를 해야 될 거 아니야.
알았어, 뭐 겁나 많이 안 치고 해.
아니 뭐가 있어? 그 누 연예인이야?
그렇지.
성대모사니까. 야, 경태야.
응?
이따가 피드백.
비진왕 좀.
예.
자기 빨리 해. 찍고 있잖아. 빨리 해.
아, 잠깐 생각해보자.
부담되는.
아, 빨리 하라고. 뭘 자꾸 생각해.
언니, 우리 처음 해보면 안 돼.
겁나 많으면서 빨리 하라고.
뭐 도대체 뭐길래 그렇게.
아, 엄청 많이 한단 말이야.
<laughs>
진짜 짜증나게 많이 해.
그러니까.
빨리 해. 씨.
나 이렇게 볼게요.
욕 나오기 3초 전입니다. 빨리 해라.
알았어. 한번 할게.
네.
<laughs> 그거 찍고 있어?
아, 하라고.
예.
<laughs> 아니, 이거 부담스러운데 이거?
아, 그냥 해. 빨리 해.
아, 그냥 없다 생각해요. 예.
<laughs> 아니, 있었지 어디가?
아니, 날 보고 해. 왜 저거 보고 해?
예.
뭐 어디 나갈 거야?
저기 있으니까
여기 보고 하면
아니,
저기 보고 되지.
되지.
날 보고 해. 뭐 저거 보고 해.
아, 여기 보고 해.
맘대로 해요.
어차피 저희밖에 안 봐가지고 이거.
응, 빨리 해.
알았어. 자, 딱 한번 딱 한 마지막으로 정리 좀 할게.
도대체 대단히 길어 이게?
<laughs>
아니, 겁나 짧은 거 할걸, 이 새끼?
아니 겁나 짧은 건데 이렇게 한 줄도 안 된다.
겁나 한 줄도 안 될걸? 내 장낙하대 한 줄도 안 될 것이야.
궁금하네.
빨리 해. 이러고서 못하면 존나 더 쪼개.
이제 스타트인가?
그럼 할게.
응.
네.
내 몸엔 6발의 총알이 있어. 2발은 일본 비스 때 2발, 33년 러시아 모스크바 때 2발, 피살 암살 때 2발이 있어. 3명이 젊은이들이 날 <laughs> 고발하였다고 하였는데 그들을 내가 직접 뽑았단 말이오. <laughs>
아, 이거 누구야? 어디서 들어봤는데. 아니, 근데 왜 자꾸 날 보고 하는 거야? 부담스럽게.
이거 울기 시작했어. 감동받았어. 감동의 눈물이야. 인간이 울어.
아, 진짜. 아니, 왜 날 보는 거예요?
어, 아 이거 진짜 잘하는데요?
여기 봐야지.
감동. 아니, 누군지 맞춰야지, 근데.
그 걔 신세계 나왔던 얘 걔 누구냐?
신세계백화점?
어, 신세계 나왔던 얘 걔 누구지?
신세계 백화점 <laughs>
최민식 아니에요, 이거?
아니 최민식이라니. 아니 걔. 아, 거 형님 너무한 거 아니야 하는 얘 있잖아. 걔 맞아.
아니야. 맞아요?
맞아.
맞아. 그 장난이 심한 거 아니요 이렇게 하는 얘 걔.
왜 더 들려?
이정재 이정재.
아, 이제
딩동댕.
응.
아, 암살에서 나온.
아, 암살, 그래.
어.
암살. 그 마지막 별로.
어, 그, 와. 형, 진짜.
여기
어, 근데 형 엄청 잘하는데?
자, 그 다음 거 갑니다.
그 다음 거야 또?
어.
그 다음 거 갑니다.
아, 그래갖고 너무 짧은데.
아, 괜찮아.
아유.
뭔데?
짧아도 돼. 그럼 하나 더 하면 되지.
엄청 짧은데?
아, 괜찮아. 짧아.
엄청 짧게 할게.
반응이 좋네, 자기. 어.
어, 진짜.
견주님, 반복되고 강조되는 훈련은 <laughs> 이거 몰라 누군지?
EBS
아, 뭐야, 이게.
어, 뭐지 이게?
강사.
아, 자기 뭐야, 그거 나 처음 들었는데?
강사.
뭐야? 다시 해봐.
강영우.
아니, 어?
강영우.
강영우?
아, 강요 반복되고 이거.
아, 강씨라서 한 거야?
아, 아,
<laughs>
같은 강씨라서? 아, 이거 말고 또 재밌는 거 해봐.
아, 아 이제 그거 없는데 이제
한석규 같은 거 해봐, 자기야.
한석규,
없는데 그건 안 돼.
한석규.
한석규 진짜 잘 어울려.
아니, 한석규 해봐, 자기.
아. 한석규 잘할 것 같은데요?
한석규 해봐, 자기. 목소리.
아, 똑같아 그거는.
아니, 해봐.
아, 목소리
그게 낫다니까, 차라리. 그럼 또 뭐 있지?
아, 똑같은 거 없는데.
또 똑같은 거? 나가 죽어, 그냥.
그거 공격 한번 해봐요. 한번 해봐.
나? 나 뭐 할까?
아, 아무거나 한번 해봐.
싫어.
<laughs> 한번 해봐.
싫어. 내 생일인데 내가 재롱 펴야 돼?
네.
진짜 웃기다.
끝났어? 끝났대, 은태야.
응.